이제 어떡하지? 혼자 남아버렸어. 아! 언제까지 도망칠 수 있을까? 다들 무사할까? 나 혼자서는 역시 도망치는 것밖엔 할 수 없는 걸까? 아니야. 이런 생각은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여기서 멈춰버리면 그게 정말로 실패인 거야. 더는 물러서지 않겠어요! 젤리오스 익스트리머스! 젤리오스 익스트리머스! 팔이 떨려. 너무너무 무서워. 어떡하죠? 라떼맛 쿠키, 아몬드맛 쿠키.
아하, 이게 아까 말한 그 마법이구나. 확실히 강력하네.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필살기처럼 쓰면 딱이겠는걸?
때로는 앞뒤 재지 않고 질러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고를 치고 책임지는 것까지 겪어봐야 비로소 성장하는 법이니까요.
절대 물러서지 않아요. 젤리오스 블라스티어스!
그러다 지팡이를 놓치겠습니다.
그렇게 연달아 마법을 쓰면 금방 지쳐서 쓰러질지도 모르고 말이야.
다들 무사하셨군요.
집중하십시오. 저희가 지탱해드릴 테니 어서 마법을!
복습이라고 생각해. 한 번 성공했으니 두 번도 가능할 거야.
네! 젤리오스 블라스티어스!